아이고, 이제 식도 올렸겠다. 진짜 부부다, 부부. 아유, 힘들어. 그러게 말이야. 결혼식이 이렇게 힘든 건 줄 알았으면 다시 생각해봤을 텐데. 괜히 남들이 스물 웨딩이니 무웨딩이니 그러는 게 아니었어. 나 광대 보여? 오늘 하도 웃어서 경련 왔잖아. 못 살아, 정말. 엄마한텐 전화 드렸어? 응? 엄마? 어머님? 왜? 아유, 참 정신을 어디다 두고 있는 거야. 신혼여행을 왔으면 당연히 시어머니한테 전화드려서 잘 왔다고 알려드리고 같이 못 와서 죄송하다고 인사해야지. 같이 못 온 게 왜 죄송해? 신혼여행은 원래 부부끼리 가는 건데? 말이라도 그렇게 하는 거지. 우리 엄마 혼자 된 지 벌써 30년인데 우리끼리 깨먹는 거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얼른 전화드려. 뭐, 그래, 일단 잘 왔다고 인사는 드릴게. 근데 그러면 자기도 우리 아빠한테 전화드려. 내가 아버님한테 전화를 왜 해? 왜 하긴 같은 맥락이지. 며느리만 시어머니한테 인사드려야 돼? 사위도 장인어른한테 인사드려야지. 안 그래? 에이, 며느리랑 사위랑 같냐? 사위는 백년 손님이지만 며느리는 뭐? 며느리는 백년 하녀야? 잘 생각하고 말해. 어휴, 알았어, 알았어. 전화 드릴게. 그니까 너도 얼른 엄마한테 전화드려. 기다리시겠다. 여보세요? 어머님, 저 소리예요. 어, 그래, 세아가. 잘 도착했고? 네, 저희 잘 도착했어요. 오늘 힘드셨죠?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가 앞으로 예쁘게 살면서 효도도 하고 잘할게요, 어머님. 그래, 당연히 그래야지. 아, 그리고 오늘 밤에 내 아들 너무 괴롭히지 마라. 걔 힘들어 보이더라. 네? 아, 네, 그건 뭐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여자가 첫날 밤부터 너무 밝히면 못 써. 퍼질러 잠이나 자. 내 아들 힘들게 하지 말고. 아, 아무튼 예쁘게 살면서 얼른 손주도 안겨드리고 효도할게요. 앞으로 예쁘게 봐주세요, 어머님.
그래 뭐 예쁜 짓을 하면 예쁘게 보이겠지 뭐. 아참, 그리고 수연이가 뭐 요즘 광고하는 에센스 화장품? 그거 갖고 싶다니까 오는 길에 선물로 좀 사와라. 어차피 면세점에서 사면 싸잖니. 어머, 그래요? 안 그래도 아가씨 선물 뭘로 하나 했는데 그걸로 사가면 되겠네요. 그래, 나중에 보자. 어머님, 아가씨, 저희 왔어요. 어? 새언니랑 오빠 왔네? 언니, 내 선물은요? 아, 그 에센스. 인기가 너무 많아서 면세점에 다 품절이더라고요. 대신 그거랑 효과 별반 차이 없는 걸로 사왔어요. 에센스는 어차피 인터넷으로 사도 되니까 인터넷으로 사면 되지 않을까요? 아, 뭐야. 친구들한테 자랑 다 해놨는데. 쪽팔려서 이제 애들 어떻게 만나요? 짜증나 진짜. 그러게, 내가 그거 사자니까. 하여튼 내 이럴 줄 알았다. 뭐야, 있는데 안 사온 거야? 참나, 내가 우스워요? 시누이가 우스워? 아니요, 아가씨, 그게 아니라 면세점도 아니고 현지샵에서 파는 거였는데 무슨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더라고요. 한국보다 몇 배는 비쌌어요. 정품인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이거 사온 거니까 새 화장품 쓰고 있어요. 말한 에센스는 내가 생일 선물로 사줄게요. 재수없어 진짜. 그냥 사오란 대로 사올 것이지 뭔 말이 그렇게 많아요. 뭐라고요? 말이 좀 심하지 않아요? 아이고, 왜 오자마자 쌈박질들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소리 얘가 비싸다고 수연이 화장품을 안 사왔어. 여보, 그게 아니잖아. 그게 아니고요, 어머님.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팔아서 한국에서 사주려고. 됐다. 아이고, 아주 야박하기가 하늘을 찌른다, 찔러. 그렇게 아껴서 아주 부자 되겠다. 들어와 상 차리는 거 돕기나 해라, 얼른. 아, 진짜. 당신은 이따 집에 가서 봐. 아, 얼른 들어오지 않고 뭐해? 네네, 가요, 어머님.
당신 진짜 미쳤어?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 내가 뭐. 말을 그따위로 하면 어떡해. 내가 사기 싫어서 안 샀어? 한국보다 3배는 비싸게 파는데 그것도 정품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걸 그럼 사줬어야 돼? 그랬다가 정품 아니어서 탈나면 그 책임은 누가 지고? 아, 어쨌든 안 사온 건 맞잖아. 어이없다 진짜. 어쩜 이러냐? 연애할 때도 가끔 생각 없이 툭툭 말 뱉는다 싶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신혼여행 갔다 오자마자 진짜 실망이야. 지가 안 사줘놓고 왜 나보고 난리야. 우리 엄마도 명품백 하나 사드리자니까 꾸역꾸역 토끼털 코트 하나 사오고. 쪽팔리게 토끼털이 뭐냐, 토끼털이? 토끼털이 뭐? 따뜻하고 좋기만 한데? 그러면서 지 아버지 건 엄청 챙겨요. 지 아버지? 그리고 내가 뭘 챙겼어? 우리 아버지 선물은 로션 하나 샀다, 로션 하나. 어디 뒤집어 씌우려고. 한 번만 더 그런 식으로 말해봐. 진짜 가만 안 둬. 아, 알았어, 알았어. 딸, 잘 지내고 있어? 아빠, 그럼 난 잘 지내지. 아빠도 잘 지내고 계시지? 신혼여행 갔다 온 지 벌써 한 달인데 우리 아빠 얼굴 한 번도 제대로 못 봤네. 미안해요, 아빠. 에헤이, 별걸 다 미안해하고 있어. 거기서 여기가 쉽게 오갈 수 있는 거리도 아니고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난 그저 너희들이 잘 살면 그뿐이다. 김서방은 잘해줘. 김서방? 어, 잘해주지. 날 무슨 공주님처럼 떠받들어주고 있어. 너무 받기만 하지 말고 너도 좀 잘해줘. 성질도 좀 죽이고 이거사. 아빠는? 내가 무슨 쌈딱인 줄 알아? 아, 김서방 바꿔줄까? 사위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구나. 여보, 전화 좀 받아봐. 아, 왜? 불편해, 싫어. 받으라면 받아. 아, 진짜. 어.
여보세요? 어, 김서방. 그래, 잘 지내고 있지? 네, 잘 지냅니다. 그래, 그래. 건강 조심하고 항상 우리 딸한테 잘해줘서 고맙네. 불편해할 텐데 어서 전화 끊고 쉬게. 나도 이제 쉬어야겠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무슨 전화를 그렇게 받아? 뭐가? 아빠한테 안부 한마디를 안 물었잖아. 아니, 안 궁금하니까. 나는 뭐 궁금해서 주에 3번씩 어머님한테 전화드려서 안부 물어? 아, 넌 며느리잖아. 어이없어 진짜. 조선시대 사람도 아니고. 그것보다도 다음 주에 아빠 생신인 거 알지? 부산 내려갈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운전은 누가 하고? 당신이 해야지 당연히. 싫으면 비행기 티켓 끊던가. 오야, 돈이 얼만데. 난 딱 대전까지만 운전할 거야. 그 뒤로는 네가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그 이상은 난 못해. 아이고, 아주 대단한 상전 납셨다 납셨어. 알았어, 그래. 그 후는 내가 운전할게. 준비 다 끝났어? 준비하고 말고 할 게 뭐 있나? 선물 챙기고 옷이나 한 벌 챙겨가면 되지. 어차피 자고 올 거 아니야? 세상에, 아빠 선물 샀어? 어쩜 이렇게 기특해 우리 자기. 나 진짜 감동이다. 그래도 결혼하고 장인어른 첫 생신인데 선물은 드려야지. 와, 진짜 나 결혼 잘했다. 고마워 여보. 생각도 못했는데. 너는 선물 샀어? 아니야, 아직. 가다가 백화점 들러서 사려고 했는데 자기가 샀다니 뭐 됐지. 기분이다. 운전 내가 풀로 다 할 테니까 당신은 가는 차 안에서 그냥 쉬어. 너무 예뻐서 내가 주는 선물. 그런 건 또 사양 안 하지. 오케이. 아빠, 우리 왔어. 장인어른. 어, 그래 왔어들. 어서들 들어와. 내가 밥도 다 해놓고 준비 다 해놨어. 얼른 와서 뜨뜻할 때 먹어. 에이, 뭐야. 자기 생일상을 자기가 차리는 사람이 어딨어. 내가 와서 차려드리려고 했는데. 에이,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을 텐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요즘 아빠 취미가 요리야, 요리. 그니까 얼른 앉아, 우리 딸. 김서방도 앉고. 생신 축하드려요, 아빠. 생신 축하드립니다. 이건 장인어른 선물. 아빠, 아빠. 이거 이 사람이 직접 산 거다? 나한테 말도 없이? 그래서 나도 뭔지 몰라. 아이고, 그래? 기대가 되는데 아주? 하하하. 아, 이거 속옷이네, 속옷. 아무래도 남자는 혼자 살다 보면 냄새도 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속옷 자주 갈아입으시라고 속옷으로 사왔습니다. 세 벌이 세트라 한 세트 사왔습니다. 자주자주 갈아입으세요, 장인어른. 그래, 그래. 아유, 우리 사위가 준 이 귀한 속옷을 내가 어찌 입나 그래. 아까워서 모셔놔야겠네. 하하하하. 당신, 나 좀 봐. 야, 아우씨, 조이트를 까고 난리야. 아파 죽겠네. 우리 아빠가 우스워? 내가 우스워? 기껏 샀다는 게 속옷이야. 그것도 세 벌에 10,000원짜리? 내가 모를 줄 알아? 저거 지난번에 시장 갔다가 거기서 본 거잖아. 아, 뭐, 실속 있고 좋기만 한데. 원래 남자 혼자 살면 속옷도 잘 안 사입어. 그래서 내가 챙겨드린 건데 고마운 줄도 모르고 떽떽거리고 있어. 미쳤어, 진짜? 나 진짜 얼굴이 화끈거려서 아빠 어떻게 봐야 되나 싶고 그래, 지금. 아니, 결혼 후 첫 생신이라고 그렇게 큰 소리 떵떵 쳐놓고 고작 10,000원에 세 벌짜리 속옷을 선물로 디민다고? 제정신이야? 돌았어? 아, 진짜. 얘들아, 뭐하니? 얼른 들어와서 밥 먹어라. 어, 들어갈게, 아빠. 아, 진짜. 당신, 내가 똑똑히 기억해둘 거야. 기억하긴 개뿔. 잘해줘도 난리야. 예, 너 이번 주말에 우리 집 와서 상 좀 차려라. 네? 상이요? 돌아가신 너희 시아버지 기일이야, 이번 주말이. 그니까 장 봐다가 한상 떡 벌어지게 차려. 아무리 돌아가셨어도 며느리 봤는데 며느리한테 제사밥 한 그릇은 제대로 얻어 드셔야지. 안 그래? 아, 제사구나.
제가 미리 챙겼어야 했는데 날짜를 몰라서. 그이한테 주말에 일찍 가자고 할게요. 그럴 것 없이 너만 전날 미리 오면 어떻니? 우리 집안이 원래 제사상에 음식이 좀 많이 올라가는 집안이라 말이다. 준비할 것도 많고 한데 그날 오는 건 좀 곤란해. 하루 미리 와서 음식 준비도 좀 하고 집안 가풍도 좀 익혀라. 겸사겸사 우리 아들은 힘드니까 건드리지 말고. 저 혼자요? 에이, 그래도 그렇게 중요한 가풍이면 아들, 딸, 며느리 할 것 없이 다 같이 모여서 해야죠. 며느리만 제사상 준비하라는 법 있나요? 아, 토 좀 달지 마. 머리가 아주 지끈거려, 네가 그럴 때마다. 아무튼 난 분명히 말했다. 너 혼자 오라고? 아, 예, 예. 뭐, 다행히 이번 주말에 큰일 없으니까 갈게요, 어머님. 참나. 며느리 제사밥 얻어먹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 아이고, 어쩌자고 먼저 가셨어. 불쌍한 인간.
우와, 이게 다 뭐야? 뭔 음식이 이렇게 많아?
어? 어머님이 원래 이렇게 하셨다던데? 나 진짜 허리고 손목이고 다 끊어져 죽을 것 같아.
무슨 소리야. 우리 집 원래 음식 서너 가지밖에 안 올리는데.
뭐? 아이고 얘들아, 얼른 절 올리고 제사 지내자. 네 아버지 시장에서 2번 돌아가시겠다. 자, 어서 절하자. 하여튼 여자들은 결혼하면 왜 그렇게 멍청해지는지. 고소하다 고소해. 진짜요? 제사 때 음식 그렇게 안 올리는 거.
어, 우리 엄마 허리 디스크 있잖아. 그래서 음식 거의 못하고 그나마도 사서 올렸는데?
아, 그럼 일부러 그러셨다는 거네.
뭘 또 그렇게 꼬아서 보냐. 그냥 며느리도 받겠다. 우리 아버지 한상 차려드린 걸 가지고 그게 그렇게 억울해?
아니, 억울하다기보다도.
아, 맞다. 다음 주가 벌써 엄마 생신이네.
아, 맞네. 그렇네. 나 요즘 프로젝트 때문에 바쁜데.
그럼 그냥 외식해.
진짜? 그래도 돼?
바쁜데 어쩔 수 없지. 내가 알아서 얘기할게.
고마워. 한시름 덜었다, 진짜.
어머님, 생신 축하드려요.
엄마 생일 축하해.
우리 엄마 생축. 아이고, 다들 고맙다. 이렇게 비싼 한우 먹으면서 생일 파티하기는 또 처음이네. 여기요, 어머님. 약소하지만 생신 선물이에요. 어, 그래. 고맙다. 어디 보자. 응? 가방이네? 뭐야, 이거? 100만 원도 안 하는 거잖아. 언니, 우리 엄마가 무슨 거지예요? 그러게 말이다. 설마 선물이 이게 다니? 네? 아니, 이거.
에헤이, 우리가 그것만 준비했겠어? 짜잔! 수연이랑 같이 미국 갔다 와. 1등석으로 티켓이랑 패키지랑 다 끊어놨어. 자, 여행권 선물.
이야, 역시 우리 오빠야. 뭘 좀 알아? 그렇지. 우리 아들이 이렇게 경우 없을 리가 없지. 고마워, 아들. 아들 덕분에 엄마가 아주 살겠다, 살겠어. 1등석? 티켓에 패키지? 뭐야?
뭐가?
어머님 선물 말이야. 한두 푼 하는 게 아닐 텐데 얼마 줬어?
한 1,000만 원 들었지?
뭐? 1,000만 원? 미쳤어? 우리한테 그런 돈이 어딨어. 당신 카드 한도도 그만큼 안 되잖아.
에이, 그래서 당연히 자기 카드 썼지. 난 그만큼 한도가 안 되니까.
미쳤다, 미쳤어, 진짜. 돌았어? 아니, 우리 아빠 생신 때는 세 벌에 10,000원짜리 속옷 선물하더니. 뭐? 어머님 생신에 1,000만 원짜리 여행 티켓? 1등석? 이게 말이야, 방구야?
아, 뭐. 우리 엄마도 며느리 받는데 이 정도는 당연히 받아야지. 꼽냐? 지 신경 안 쓰이게 내가 알아서 준비해줬구먼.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어이없어, 진짜. 절대 안 돼. 당장 티켓 물러.
싫어. 당장 다음 주 출발인데 네가 어쩔 거냐?
하. 오빠, 우리 어때? 옷 예쁘지? 여행 가려고 큰맘 먹고 새로 샀어.
올, 엄마랑 수연이랑 거의 자매 같은데.
<laughs> 자매는 무슨. 하여튼 엄마 기분 띄워주는 건 우리 아들뿐이야. 어머어머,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얼른 수속해야겠다. 근데 얜 왜 안 오니? 설마 시엠이 여행 가는데 마중도 안 나오는 거야?
아니야, 온댔어. 곧 오겠지. 수속부터 하고 오자.
아니, 이게 무슨 일이니? 없는 티켓이라니. 이렇게 버젓이 예약번호가 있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여행사 전화해볼게.
그럴 필요 없어. 내가 취소했으니까.
여보, 그게 무슨 소리야? 취소를 했다니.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확인했는데?
그럴 것 같아서 어제 저녁에 취소했지. 어머님, 미국은 무슨 미국이에요. 미국 못 가세요. 그 여행권 이 사람이 제 카드로 멋대로 긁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멋대로 취소 좀 해봤어요. 뭐? 아이고. 언니, 미쳤어요? 미친 건 네 오빠죠.
야, 너 진짜 말 다 했어?
인간 같지도 않은 게 입 벌리고 말을 하고 있네?
아, 뭐야. 내 지금 뺨 때린 거야? 미쳤어?
어. 인간 같지도 않은 쓰레기가 내 앞에 있길래 한 대 쳤다. 왜? 너 이게 뭐 하는 짓이니? 시애미 앞에서. 이제 어머님 제 시애미 아니세요. 자, 이혼 서류. 당장 이혼해.
뭐? 이혼?
아, 그리고 어머님 생신 선물을 영 안 드릴 순 없어서 다른 티켓으로 준비해봤어요. 뭐야? 자요. 한강 오리배 티켓. 아줌마한테 비행기는 사치예요. 한강 가서 열심히 페달이나 밟으세요. 야! 제 뺨 치시면 그대로 어머니 뺨도 쳐드릴게요.
야, 너 진짜!
더 맞기 싫으면 입 닥치고 조용히 어머님이랑 아가씨 데리고 집에 가서 쥐 죽은 듯이 이혼 서류나 적어보내. 알았어? 그 일 이후 저는 깔끔하게 이혼했습니다. 혼수며 예단이며 싹 뺏어왔더니 의외로 금전적 손해는 얼마 없더군요. 전 남편은 무슨 자신감인지 제가 갚아줄 거라며 여기저기 돈 빌려서 불법 도박에 손을 댔더군요.
결국 그 빚이 스노우볼처럼 굴려와서 전 남편은 물론 시모의 집까지 날려버렸고 지금은 세 식구가 6평도 안 되는 원룸에서 다닥다닥 붙어 산다더군요. 시모는 허리디스크가 있는 채로 화장실 청소 다니고 신우는 혼수해 갈 돈이 없어서 파혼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역시 돈에 환장한 세 사람의 말로답다 싶네요.